예, 파킨슨병은 알츠하이머 치매와 함께 대표적인 노인성 만성 뇌질환 중 하나입니다. 영국의 제임스 파킨슨이라는 의사가 1817년에 책을 통해서 처음 소개하였고 이후 그의 이름을 따서 파킨슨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뇌 속에는 우리 몸의 운동 기능을 조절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인 기저핵이 있습니다. 기저핵은 운동 기능과 관련된 뇌의 여러 부위와 연결이 되어 있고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서 운동 기능을 적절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신경퇴행성 변화가 중뇌의 흑색질에 발생함으로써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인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도파민 신경세포의 소실을 일으키게 되고 결과적으로 기저핵 시스템의 기능 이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파킨슨병의 증상과 증후는 개개인마다 좀 다양하고 또 초기에는 경미해서 알아차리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증상은 주로 몸의 한쪽 부위에서 시작하고 이후 양쪽으로 나타나는데 보통 처음에 증상이 나타난 부분에 이후에도 더 심한 증상을 보입니다. 파킨슨병의 증상은 크게 운동 증상과 비운동 증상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대표적인 운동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떨림입니다. 손이나 손가락 같은 사지의 한 부위가 떨리는 증상입니다. 특징적인 손떨림 양상은 알약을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으로 가지고 반복하여 앞뒤로 굴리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파킨슨병에서는 이러한 손떨림이 안정된 상태에서 가만히 있을 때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둘째, 서동입니다. 파킨슨병은 운동 능력을 감소시키는데 움직임을 느리게 하여 간단한 일을 하는 것도 환자에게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걸을 때 보폭이 좁아지거나 다리를 끌게 되어 걸음걸이가 불편해지고 침대나 의자에서 혼자 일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 셋째, 근육의 경직입니다. 근육의 뻣뻣한 증상은 몸의 어떠한 부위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이는 운동 범위를 좁게 만들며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넷째, 자세와 균형의 이상입니다. 파킨슨병 환자는 걸을 때 자세가 구부정해지고 균형을 잡는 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섯째, 반사운동의 소실입니다. 파킨슨병에서 무의식적인 운동 능력이 감소하여 눈 깜빡임, 웃음 짓기, 걸을 때 팔을 흔드는 동작 등이 감소하고 대화할 때 손짓이나 몸짓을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여섯째, 언어 능력의 저하입니다. 말소리의 크기가 작아지고 서두르는 듯이 말을 하여 발음이 어눌하게 들립니다. 말하기 전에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억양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단조롭게 변합니다.
일곱째, 글씨 쓰기의 변화입니다. 글씨를 쓸 때 글씨 크기가 작아지고 글씨를 쓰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파킨슨병은 앞서 말씀드렸던 운동 증상 외에 다양한 증상들을 일으키는데 이를 비운동 증상이라고 합니다. 첫째, 인지저하입니다. 이는 보통 파킨슨병의 후기에 발생합니다. 고령 환자인 경우 추가적으로 인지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파킨슨병 치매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우울증과 감정 변화를 일으킵니다. 우울증이 발생한 경우 이에 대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우울증은 파킨슨병의 다른 증상들을 악화시킬 수 있어 우울증을 치료하는 것은 다른 증상들을 치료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우울증 외에도 두려움, 걱정, 의욕 소실 등의 감정 변화를 일으킬 수 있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셋째, 삼킴 장애입니다. 질병이 진행하면서 삼킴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데 파킨슨병에서 심각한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삼킴 장애로 침이 입안에 고이면서 침을 흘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넷째, 파킨슨병 환자들은 종종 수면 장애를 보입니다. 수면 중 여러 차례 잠에서 깨거나 아침 일찍 깨거나 낮 동안에 잠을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렘 수면 장애가 발생하여 꿈에서 하는 행동이 그대로 현실화되어 수면 중 소리를 지르거나 팔다리를 휘젓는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다섯째, 소변 장애를 일으킵니다. 소변을 시원하게 보는 것이 어렵고 소변 조절이 잘 안 되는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섯째, 많은 수의 파킨슨병 환자들이 소화기관의 운동이 느려짐으로써 변비가 발생합니다. 이외에 기립시 저혈압이 발생하여 현기증과 같은 어지럼이 발생할 수 있고 냄새를 잘 못 맡는 증상이 발생하며 쉽게 피로감을 느낄 수 있고 통증을 경험할 수 있으며 성적 욕구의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파킨슨병 환자들은 운동 증상뿐만 아니라 비운동 증상으로 고통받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 적절히 평가를 받고 증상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파킨슨병을 확진하는 방법은 부검을 통하여 환자의 뇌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병력 청취, 신경학적 진찰 등을 통한 임상진단이 중요하고 파킨슨병 전문의사로의 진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파킨슨병 외에 다른 원인들을 감별할 필요가 있거나 진단을 좀 더 정확하게 하고자 할 때 추가적인 검사를 진행합니다. 그러한 검사들로는 뇌 MRI, 도파민 운반체 섭취를 이용한 PET-CT, 포도당 섭취를 이용한 PET-CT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보도파 약물에 대한 반응성과 외래 추적 경과 관찰을 통한 질병의 경과를 평가하는 것이 파킨슨병을 진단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파킨슨증이 있는 환자에서 증상 완화를 위하여 주로 도파민성 약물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약물을 환자의 증상에 맞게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 수술적 치료입니다. 파킨슨병이 진행하면 약물 치료만으로는 환자의 증상이 충분하게 조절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동요 현상이나 이상운동증과 같은 후기 운동합병증은 우리가 경구로 섭취하는 약물로는 적절하게 환자의 증상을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한 경우 의사의 판단과 환자의 요구에 따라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는 약물 치료로 해결하지 못하는 앞서 말한 후기 운동 합병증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물로만 치료한 환자보다는 수술적 치료를 함께한 환자가 장기간 좋은 예후를 보이는 연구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수술을 고려하는 환자들은 수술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신경과에 약 7일 정도 입원하여 수술 전 평가를 받습니다.
뇌심부 자극술은 최소 3년 이상 된 파킨슨병 진단받은 환자들한테 쓸 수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약을 먹었는데도 약물의 효과가 없고 약물의 부작용이 심한 환자들한테 특수하게 쓸 수 있는 수술 방법인데, 모든 환자들한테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수술 전에 술전 평가를 해서 수술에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환자들에 한해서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신경과하고 신경외과가 협진을 해서 효과가 좋을 것 같은 환자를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뇌심부 자극술은 가장 중요한 게 정확하게 수술하는 게 중요합니다. 뇌의 특정 부위에 전극을 잘 넣어서 미세 전류를 흐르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수술 아침에 프레임이라는 틀을 씌우게 됩니다. 그 틀을 씌우고 그 상태로 MRI 같은 영상을 찍고 제가 컴퓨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작업을 해서 수술방에 그 데이터를 갖고 올라가게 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은 수술할 때 반 이상의 환자에서는 깨어 있습니다. 깨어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고 한 3분의 1 정도 시간에 대해서 이제 전신마취를 하게 되는데, 깨어 있는 시간 중에는 그 전극에다가 미세 전류를 흘렸을 때 환자의 치료 반응을 봐서 우리 신경과 교수님이 보시고 아, 효과가 좋다 나쁘다를 보고 정확한 위치를 찾게 됩니다. 그 찾았는 자리에 대해서 이제 신경외과 의사가 전극을 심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은 양쪽에 대해서 진행이 되는데 왼쪽 오른쪽에 대해서 전극을 심게 되고, 전극을 심었는 게 전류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배터리가 또 심어야 됩니다. 배터리를 심어서 한쪽씩 한쪽씩 수술을 해야 되니까 수술이 하루 종일 걸리게 돼요.
환자분들이 좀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은 저희들이 한번 하고 한 몇 주 뒤에 또 반쪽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한꺼번에 하는 게 환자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면 보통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입원을 하게 됩니다. 입원 기간 중에는 외부의 어떤 장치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유증이나 합병증은 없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고, 또 넣어놨는 기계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퇴원 후에는 신경과 외래를 다니면서 미세하게 전류라든가 전압의 조절하는 그런 단계가 좀 필요합니다. 그런 프로그래밍을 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주로 저희들이 기대하는 효과는 운동장애와 관련된 증상들입니다. 파킨슨 환자분들이 증상이 아주 많은데 떨리는 거라든가 이렇게 걷는 게 좀 이상한 거, 이런 증상들이 많이 좋아집니다. 하지만은 같이 오는 인지장애라든가 치매 증상이라든가 약간 우울증 같은 그런 정신과적인 질환도 파킨슨 환자들이 많은데, 그런 면들은 잘 좋아지는 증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수술할 때 반드시 운동 증상이 많이 좋아진 치료법이기 때문에 다 낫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지는 않고, 수술 끝나더라도 반드시 약물과 같이 병합해서 치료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뇌심부 자극술은 분명히 좋은 치료법이긴 하나 완치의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지속적으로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증상을 호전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환자의 증상을 가장 효과적으로 완화시킬 수 있는 상태로 약물과 뇌심부 자극 기계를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수술 초기에는 환자의 상태가 다소 불안정하기 때문에 더 자주 병원을 방문하여 수술 후 상태를 평가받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환자가 병원을 방문하기 쉬워야 합니다. 더불어 뇌심부 자극술 경험이 많고 전문 클리닉이 있는 병원을 찾아 상담을 받고 수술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파킨슨병 치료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킨슨병 환자분들과 그 가족분들, 파킨슨병을 꾸준히 관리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